불이 이렇게 무섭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래도 내 집에 가서 초가상간이라도 된장찌개라도 하나 편하게 잠을 자고 싶어요.
이번 산불이 처음 시작된 곳에서 가장 가까운 마을이었습니다. 지금 사고 발생 한 달이 넘었지만 여전히 그 흔적들이 남아 있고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뭐 농기구는 물론이고 뭐 집 전체가 다 불에 타서 녹아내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안쪽 보시면 지금 뭐 가재도구들이 전혀 남아있지 않고 완전히 소실됐습니다.
다 들어와서 뻔히 치다봤지 뭐.
그럼 지금 빨리 복구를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정신이 하나 없어. 복구도 못하고 그냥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냥.
집을 잃은 분들은 이곳 임시거처에 여전히 모여 사신다고 합니다.
엄마 불 온다 불 온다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작은 애는 막 울고 불고 하고 뭐.
결과만 여쭤보면 집이 어떻게 됐어요?
예.
그래서?
저희는 전소득자 다 탔죠. 지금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다음 주에 아산병원에다 예약을 해놨어요. 생전 어린이집을 다녀도 오줌을 싼 적도 없고 구토하는 경우도 없었어요. 근데 지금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심하게 토를 하니까.
불안해하는구나 이제.
예. 내가 불을 낸 것도 아닌데 제가 죄인이 된 느낌이더라고요.
우리 속초시가 뭐 집을 지어준다는데 저는 대출을 내서 집을 못 짓습니다. 나이 70, 할아버지가 80인데 언제 돌아가실지 모르는데 그 대출을 받아서 우리가 뭘 해서 우리가 빚을 갚겠습니까?
산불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은 이재민뿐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매출액을 표현하자면 옛날에 100만 원을 벌었으면 지금 20만 원 벌었다 보시면 돼요. 완전히 불 나서 초토화된 것처럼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저희 손님들이 그래요. 오기가 너무 미안한데 왔다고. 지금 너무 힘이 들어요. 겁나요. 장사가 겁난 게 진짜 처음이에요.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전문가들은 세 가지를 꼽습니다. 먼저 큰 불 나기 전에 조기경보, 헬기를 통한 공중 진화작전, 그리고 임도 정비가 필수적이라고 합니다. 임도는 처음 들어보는 분 많으시죠? 산림의 보호 관리를 위해 차량이 올라갈 수 있을 만큼 정비해 놓은 길을 임도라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까지 나서 산불 진화용 임도를 늘리라고 지시했지만 여전히 사회적 합의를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의 접근성을 높여서 산불의 발생 위험도도 높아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산림이 밀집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산불 막자고 임도를 도대체 어디서 어디까지 만들어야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민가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 약간 이렇게 이제 선형 자체를, 그러니까 선 자체를 민가 주변에 조금 배치를 한다든지.
저는 산불 끄는 사람으로서 산불 진화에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절실하게 필요하시고.
예, 방화선 역할도 하거든요.
그럼 그 현장 투입은 보통은 어떻게 하시나요?
항공기로 이동을 해서 헬기 내펠로 하고
이 항공기를 거기 떨군단 말이죠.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옵니까?
걸어서 와야죠.
그러면 헬기가 만약에 못 뜨면 어떻게 갑니까?
밑에 있는 다리로 열심히.
특전사 다리 한번 만져보고 싶어요.
예.
저 업고 가신단 말이 농담이 아니시네요, 진짜로.
네, 저는
몇 킬로까지 업으실 수 있어요?
한 100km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요? 저 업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예, 이 정도는 뭐, 막 뛰어다니.
어디 봐.
오!
좀 나갈 텐데. 좀 나갈 텐데.
오! 오! 이 정도는요, 뭐, 이런 거 나오죠?
오. 오. 아니, 저 몸무게가 그렇게 아주 가볍진 않거든요?
예? 아, 이 정도는 뭐,
이러고 집에 가서 파스 붙이시는 거 아니에요?
아우, 병원 가야 되겠는데.
<laughs> 지금 이게 옷을 새로 들어온 신입
그죠?
예.
직원들만 바꿔주고,
아직은 <laughs> 아직 딱 불똥불똥 딱 달라붙잖아요.
네, 네.
타면서. 근데 이거는 그러진 않아, 옷이.
그렇지 않구나.
근데 대신에 이제 가격이 비싸지지.
산불이 나면 누가 끌까요? 산림청 소속인 산불 진화대가 주력입니다. 그런데 이분들 대부분이 신분이 불안정한 비정규직이라는 사실이 이슈가 됐죠. 초기 대응 임무를 맡은 산불 감시원과 예방진화대, 기간제 비정규직이고요. 불 속으로 뛰어들어야 하는 특수진화대원들마저도 일당 10만 원짜리 비정규직, 퇴직금도 없다고 합니다. 소수의 헬기 요원을 제외하면 전체 대원의 99.7%가 반년 10개월의 단기 계약직인 실정입니다. 상시적 안전 업무는 정규직으로 뽑아야 한다는 정부의 지침을 스스로 어기는 일입니다.
강원 산불의 악몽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체계적인 산불 인프라 구축은 수십 년 앞을 내다봐야 하는 사업입니다. 정부 대책이 말뿐인 건 아닌지, 또 계획대로 실행되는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로드맨이었습니다. 로드맨 순한 맛 버전은 주말 뉴스데스크에 방송됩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